안녕하세요. 얄리3D 레트입니다. 어, 저번 강의에서는 퓨전 삼백육십 개인 사용자용 라이센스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어, 실기 강좌 하기에 앞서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초 사용법과 유아이에 대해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퓨전 삼백육십을 실행한 상태입니다. 먼저 이 퓨전 삼백육십을 영문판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글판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한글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 누르면 기본 설정이 있고 여기에서 사용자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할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왼쪽 상단에 있는 아이콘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왼쪽은 데이터 패널입니다. 사용자의 디자인 프로젝트를 보관하고 공유할 수 있으며 다른, 사, 다른 사용자와 공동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일 메뉴인데 이 뭐 파일 불러오기, 파일 내보내기 등 파일에 관련된 메뉴입니다. 그 옆에는 각각 파일 저장, 뭐 명령 취소, 명령 복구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오른쪽 상단 아이콘은 뭐 온 오프라인 작업 상태 알림, 또 알림, 도움말, 그리고 계정 설정 아이콘이 있습니다. 만약 다른 피씨로 퓨전 삼백육십을 이용할 경우 여기서 로그아웃이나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 메뉴에서 새 설계를 눌러서 이렇게 새 작업창을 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상단에 플러스 탭을 눌러서 새 작업창을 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모델링 작업에 필요한 명령들이 모여있는 도구 막대입니다. 자, 그 아래에는 검색기 항목이 보이는데요. 기본 치수를 변경할 수도 있고 사용자 view에서 화면의 네 가지 방향에 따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점을 눌러서 화면의 좌표를 확인하고 원하는 작업 평면에 스케치를 작성할 수 있는데 이 X, Y, Z축에 따른 작업 평면은 제가 다음 강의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작업대에 아무것도 없어서 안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를 모델링 하게 되면 뭐 스케치, 본체, 조립 항목 등을 나열하고 이 눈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가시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는 View Cube가 있습니다. 큐브를 클릭한 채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시점을 바꿀 수 있고, 이 클릭을 통해서도 화면을 전환하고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면 초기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View Cube 아래를 보면 뭐 직교 view, 원근 view로 바꿀 수도 있고 home view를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편한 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통 기본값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먼저 이 작업 평면 화면을 어떻게 보고 제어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다른 쓰리디 환경 프로그램에서는 마우스 우클릭으로 화면을 많이 회전시키곤 하는데요. 이 퓨전 삼백육십에서는 키보드의 Shift 키와 마우스 휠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화면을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살짝 낯설 수도 있지만 꼭 기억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마우스 휠 버튼을 올렸다 내렸다 하며 마우스를 갖다 댄 지점을 기반으로 확대, 시점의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스크롤을 올리면 시점이 확대되고 스크롤을 내리면 시점이 축소되는데요. 이 퓨전 삼백육십 처음 사용하실 때 이게 반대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거는 가장 오른쪽 프로필을 눌러서 기본 설정을 눌러서 줌 방향 반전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휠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면 회전 없이 화면 고정한 채로 원하는 방향 볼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면 화면 제어 막대가 있습니다. 뭐 첫 번째부터 회전 아이콘, 보기 아이콘, 시점 이동 아이콘, 줌 아이콘, 그리고 뭐 오브젝트의 부분 시점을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화면 제어는 사실 키보드와 마우스를 통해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잘 설-, 자세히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세 개는 자, 화면 설정 아이콘인데 이렇게 도형의 가시성을 설정하거나 뭐 환경을 눌러서 작업 평면대 환경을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옆에는 그리드 설정입니다. 이 그리드는 작업 평면대에 보이는 격자 무늬를 말하는데, 이 그리드 설정을 해제할 수도 있고, 어, 스냅을 설정해서 이 이동할 때마다, 도형을 이동할 때마다 한 칸씩 탁탁탁 걸려서 이동할 수 있게끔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보임창 아이콘인데, 현재 단일 보기로 되어 있는 화면을 다중 보기로 바꿔서 view를 나눠서 볼 수 있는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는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이 타임라인은 작업 중 수행된 작업들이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 순서를 바꾸거나 삭제하고 이렇게 스케치 편집을 통해서 작업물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눌러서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쭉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기초 사용법, 그 중에서도 인터페이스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실기 준비를 하기에 앞서서 꼭 필요한 스케치나 뭐 작업 평면, 그리고 구속 조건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